항상 얘기하지만 나는 내가 이런 사람들한테 보여주는 직업이기도 하고 언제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직업이기 때문에 상대방한테 언제 확신을 얻냐면, 순수한 사랑은 몇 살 때까지 가능할까요? 순수한 사랑은 죽을 때까지 가능하지 않을까? 어떤 질문이지? 어떤 걸 듣고 싶은 질문이지? 그런 걸 얘기하는 건가? 조건을 보고 나중에 좀 결혼을 생각하고 계산적인 걸 얘기하는 건가? 그런 건 사람마다 너무 다를 것 같아. 주변 사람들도 중요할 것 같고 내 주변 사람들도 내가 시선을 신경 쓰는 것도 복합적으로 사람마다 많이 달라질 것 같아서, 나이 들어도 순애를 하는 사람이 있고 어렸을 때부터 계산적이고 여우 같은 애들도 있고, 그거는 정말 사람마다 다른 거죠. 죽을 때까지 순수한 사랑을 추구하고 순수한 사랑을 하다가 가는 사람도 있을 거고. 근데 평균적으로 우리나라 문화를 생각해봤을 때 삼십 대 초반이 그래도 결혼 적령기잖아요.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초반? 뭐 결혼 적령기를 지킬 필요는 없지만 이제 우리나라에서 추구하는 게 그 정도가 되는 것 같은데, 근데 또 우리나라 문화가 뭐야? 결혼하려면 적어도 결혼 자금이 필요해. 그래서 얼마 정도 모아야지 하면서 결혼할 때 얼마 모았냐, 직업이 어떻게 되냐 하면서 조금은 계산적으로 바뀌게 되는 경우도 있죠. 근데 그거는 조금 급해졌을 때 그렇게 되는 것 같고, 순수하게 운명적으로 누군가를 좋아하게 돼서 알고 보니까 직업이 그렇게 돈이 많이 버는 직업은 아니야. 그래도 나는 이 사람이 좋아. 나도 당장 돈을 많이 벌 수는 없지만 아, 이 사람이랑은 돈이 없어도 행복할 것 같고, 이 사람이랑은 그냥 길거리에 손만 잡고 돌아다녀도 행복하고 재밌고, 그러다 가끔 맛있는 거 먹고 가끔 휴가 내서 소소하게라도 가고, 이것만으로도 너무 행복하다. 그리고 이 사람이랑 같이 무언가를 꿈꾸고 이뤄내서 나중에 더 많은 것들을 이뤄냈을 때 행복할 수 있을 것 같다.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 그게 그래도 좀 현실적인 순애가 아닌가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 거는 어쨌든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나도 지금은 순수한 사랑을 꿈꾸고 있지만 삼십 대가 되면 계산적인 사람으로 바뀔 수도 있어. 그건 나도 나를 장담할 수 없죠. 그치만 난 적어도 상대방이랑 나랑 둘 다 망해도 계속해서 변함없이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랑 결혼을 하고 싶어. 항상 얘기하지만 나는 내가 이런 사람들한테 보여주는 직업이기도 하고 언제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직업이기 때문에 상대방한테 언제 확신을 얻냐면, 아, 이 사람이 내가 이 직업이 아니었어도 나를 사랑해줄 사람이구나 라는 게 느껴질 때 정말 좀 진심 어린 사랑이라고 느끼는 게 있거든요. 맞아! 계산적인 게 나쁘다고 보지 않아요. 왜냐면 이 계산적인 것도 추구하는 방향성, 이상형이 다른 것뿐이지, 우리가 순애라고 해도 얼굴이랑 이런 거 아예 안 보고 만나는 게 아니잖아. 결국 내 스타일이어서 사랑하는 거야. 그것도 계산적인 거야. 아, 이 사람 코가 오똑하고 얼굴형이 완전 내 스타일, 이거를 계산하느냐, 아니면 아, 이 사람은 외모가 좀 내 스타일이 아니어도 직업이나 조건이나 이런 게 완전 내 스타일이다. 똑같은 거예요. 계산적인 게 나쁜 게 절대 아니야. 어떻게 보면 그게 순애일 수도 있어. 외모 안 보고 정말 사랑하는 거. 근데 이제 돈만 보고 그 돈으로 내 삶을 꾸릴 생각으로 사랑한다고 뻥치고 결혼해서 그 돈으로 내가 행복하려 하는 거는 너무 나쁜 계산적인 부분인 거지. 이성을 바라보는 조건이 외적인 이 비주얼적인 거냐 아니면 어떤 다른 조건들이냐의 차이인 거지 나쁜 건 아니야. 근데 그게 서로 텐션이 맞았을 때 그게 잘 어울리면 괜찮은 거죠.
그렇게 사는 것도 물론 존중하는데 난 내 인생인데 꼭 어떤 틀에 꼭 맞춰서 살아야 되나 주의라. 이런 방식으로 살아도 또 사라져. 그리고 내가 선택한 방식이라 좋. 이제 그 추구하는 방향이 잘 맞는 사람이랑 만나는 게 제일 맞는 것 같고, 뭐 예를 들면은 금전적인 경제적인 것들을 통해서 사랑을 하게 돼도 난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정말 큰 사랑을 나누고 할 수 있다고 보는 게, 예를 들면 내가 정말 돈이 많은 남자야. 근데 나는 내가 정말 노력해서 자수성가한 사람이야. 내가 어렸을 때부터 진짜 너무 노력해서 나는 진짜 돈 잘 버는 게 꿈이었고 내가 진짜 돈 잘 버는 사람이 돼서 너무 만족하고 있는 사람이야. 근데 누군가가 나의 능력을 보고 좋아해줘. 그럼 그거에 나도 자부심을 얻고 그걸로 베풀 줄 알게 되는 거야. 내 여자친구한테 내가 열심히 해서 번 돈을 맛있는 거 사주고 좋은 거 선물해주고 하면서 내 사랑을 베푸는 거고, 상대방도 그걸로 인해서 사랑을 느끼고 좋아하면 그걸로 잘 맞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결이 잘 맞는 사람끼리 만나면 뭐 아무도 남의 사랑에 뭐라 할 수 없는 거예요. 근데 아까 말한 것처럼 돈만 보고 이 사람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의 돈을 보고 어? 이 사람 사귀면 내가 좋은 걸 얻을 수 있겠지? 이런 걸로 보고 가식적인 행동을 하는 게 나쁘다는 거지. 그건 결이 안 맞는 거지.